태양광 구매 단가 사십칠에서 육십육 퍼센트 하락, 경제성 매년 증가. 한국전력공사가 태양광 발전 사업자로부터 전력 구매 시 지급하는 구매 단가가 최근 오 년간 사십칠에서 육십육 퍼센트가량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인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십구일 전력거래소와 한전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인용, 소규모 태양광 발전 구매 단가가 킬로와트당 이천십삼 년 삼백이십육 원에서 이천십칠 년 백십이 원으로 육십육 퍼센트 급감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규모 태양광도 백오십팔 원에서 팔십사 원으로 사십칠 퍼센트 감소하였고, 풍력발전은 백육십삼 원에서 구십일 원으로 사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수력발전도 백육십팔 원에서 구십사 원으로 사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액화 천연가스도 백육십일 원에서 백십이 원으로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원자력 발전 구매 단가는 킬로와트당 삼십구 원에서 육십일 원으로 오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석탄 발전은 육십 원에서 칠십구 원으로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 메가와트 초과 대규모 태양광 발전의 경우는 석탄 발전의 단가 차이가 이천십삼 년 구십팔 원에서 이천십칠 년 오 원으로 구십오 퍼센트나 감소했고, 원자력 발전과 단가 차이도 백십구 원에서 이십삼 원으로 팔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최 의원은 구매 단가 하락으로 조만간 태양광 발전의 경제성이 석탄 원자력보다 좋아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감사합니다.